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은은하게 빛나는 스털링 실버 장미 묵주 반지를 만나보세요. 아름다운 디자인이 손에 닿는 순간 기분 좋은 설렘을 선사합니다. 17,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특별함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925 묵주 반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십자가 디자인이 돋보이는 반지소 바오 묵주 반지를 24% 할인된 가격으로 소장할 기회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품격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홍언목요 리본 커플링으로 사랑을 묶어보세요. 은은한 실버 색상의 우정, 사랑을 담아 조절 가능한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착용하세요. 57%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7,170원의 득템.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신형 링게이지로 소중한 묵주반지 사이즈를 정확하게 측정해보세요. 단돈 4,900원으로 완벽한 착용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스톤 십자가 묵주 반지를 만나보세요. 19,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은은하게 빛나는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 묵주 반지를 통해 특별한 의미와 가치